네, 오늘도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삼 분 뉴스입니다. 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드릴 내용은 어, 바로 내년도 최저임금이 일만 원대에 다다르면서 일자리 감소와 자영업자 몰락 등 최저임금 인상의 역설이 현실화될 전망입니다. 자영업자들은 인건비 부담을 덜기 위해서 어, 무인 단말 시스템인 키오스크, 그리고 인공지능 서빙 로봇, 배달용 드론을 도입하거나 또 무인 점포로 전환하는 비율이 증가하고 있는데요. 어, 실제로는 외식업계에서 로봇을 통한 인건비 최소화에 앞장서고 있다는 사실이 지금 화면에도 보시다시피 나와 있죠. 네, 대표적인 곳이 바로 교촌치킨과 바른치킨입니다. 이들은 에이아이 조리 로봇을 활용한 스마트 매장 확대는 물론 기존 일반 매장에서도 점진적으로 에이아이 조리 로봇 도입 추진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반죽을 붙인 닭고기를 로봇들이 기름솥으로 옮깁니다. 그리고 튀김옷이 뭉치지 않도록 튀김 바구니를 흔들어주죠. 어, 이런 식으로 튀김솥 여러 개를 돌려서 한 시간에 치킨을 오십 마리까지 튀겨낸다고 하는데요. 이런 로봇의 임대료는 월 백십만 원으로 적지 않은 돈이지만 인건비는 많이 오르고 사람들이 뜨거운 기름 앞에 있는 걸 꺼리는 분위기라서 로봇이 대안으로 택해졌다는 겁니다. 이렇게 커피를 내려주는 로봇 바리스타도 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주문하고 결제까지 하면 로봇이 바로 커피를 만들어내는 시간이 이십사 시간 동안 무인 영업으로 가능하다는 거죠. 로봇이 주방을 채우는 푸드테크는 이렇게 전 세계 시장 규모가 사백사십삼조 원까지 늘어날 전망입니다. 이렇게 비슷한 맛을 낸다면 사람을 쓰는 것보다 비용이나 관리 면에서 이득이 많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 식품 관련 일자리가 천만 개에 달하는데 이런 변화는 일자리 감소와 같은 충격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로봇의 도입은 식품 관련 일자리에만 타격을 주는 것이 아니라 다른 업종에도 심각한 타격을 준다고 하는데요. 로봇의 도입으로 인해 가장 빨리 사라질 직업은 뭐가 있을까요? 자, 여기서 잠깐 제가 기분 전환을 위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항상 깜짝 선물 드리고 있죠. 바로 뭐냐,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어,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평소에 뉴스만 봐도 뉴스만 챙겨보셔도 우리는 돈을 벌 수 있다, 돈이 된다 라고 제가 항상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어, 지금 보시면 전국 곳곳 한파특보, 어, 이례적 한파가 한국을 덮친다 등등 한파에 관한 이슈들이 현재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데, 어, 이런 뉴스를 보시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시는지, 그냥 뉴스만 보면서 아, 올해도 도시가스 요금 많이 나오겠네 하면서 욕하고 끝내시는지 제가 항상 되물어보고 싶은데요. 어, 그 이유가 뭘까요? 어, 제가 과거에 이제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이 초전도체, 이 초전도체에 관심을 가지신 분들은 어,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우리가 투자 쪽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뉴스를 통해서 보셨을 텐데, 이런 초전도체 이슈가 됐을 때 우리나라 부자들은 자연스럽게 어떻게 생각을 한다? 어, 초전도체 관련주는 뭐가 될지 이렇게 자동적으로 생각을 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 이유가 뭐냐? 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런 사회적 이슈는 곧 돈으로 직결이 되고 돈으로 몰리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식으로 사회적 이슈를 그냥 뉴스로 흘려듣지 않고 이렇게 챙겨보고 생각을 전환해 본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그래서 지난번에 제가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을 했었죠. 어, 당연히 항상 무료로 진행을 하는 거고 어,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난번에도 모든 구독자분들한테 이렇게 초전도체 대장주 가능성이 높은 딱 한 종목 골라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었습니다. 네, 그래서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신성 델타테크 여러분들께 어느 가격에서 사야 되는지, 그리고 수익을 몇 퍼센트 달성하면 이렇게 팔아야 되는지까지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렸는데 실제로 어떻게 됐어요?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른쪽에 제가 이렇게 팔월 초에 추천을 드리고 한 달도 안 돼서 어떻게 됐다? 주가가 몇 배? 어, 세 배 이상 이렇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런 상승이 나와졌고, 그래서 이때 당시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을 거예요. 그래서 참여하신 이렇게 이천 명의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축하를 드리고요. 근데 지금도 이렇게 많은 구독자분들이 참여를 해주고 계십니다. 어, 기회는 끝나지 않았다. 기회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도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올해는 또 돈이 되는 이슈가 어, 역대급 한파가 한국을 덮치는 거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 어, 작년 겨울에도 날씨가 추워지자 도시가스 매출이 급증을 하면서 도시가스 관련주가 급등을 했었죠. 네, 올해는 북극의 여파로 역대급 한파가 오는데 어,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작년 매출보다 더 급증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을 자연스럽게 연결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제가 여러분들께 뭐를 보내드릴 거냐면 어, 위에 번호로 구독 이렇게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어, 한파 관련주, 그런데 수많은 한파 관련주 중에서도 매출이 가장 잘 나오면서 어, 대장주 역할을 하는 기업, 주가가 두 배에서 세 배 이상 크게 뛰어오를 한 종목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혹시라도 내가 주식을 하지 않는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한테 어, 편하게 추천을 해 주셔도 되는 거겠죠. 어, 그리고 우리의 인생 선배님들, 그리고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 중에서는 저는 좀 어려워요 하시는 분들이 있죠. 그런 분들은 자녀분들께 이 종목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돈을 벌어봐, 이렇게 가볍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이 종목 나도 한번 이번에 좀 궁금하다, 어, 나도 한번 돈을 벌어보고 싶다, 누구나 어느 때건 시간 상관없이 이렇게 제가 편하게 상단에 번호 남겨두고 있죠. 공일공 칠구칠칠 오사오삼 공일공 칠구칠칠 오사오삼으로 제가 이렇게 구독이라고 간단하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저한테 이렇게 문자를 남겨주신 분들한테 어, 무료 추천 급등주를 저번에 보내드렸던 것처럼 이번에는 한파 관련주 중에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대장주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위에 번호 공일공 칠구칠칠 오사오삼으로 이렇게 간단하게 구독이라고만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직접 수익을 낼 수 있는 연습을 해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내시면 어, 잊지 마시고 좋아요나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별거 아닐지라도 저희 유튜버들한텐 큰 힘이 되거든요. 네, 이어서 보면 로봇의 등장으로 가장 빨리 사라질 고위험 직종은 대표적으로 법률 분야 종사자, 회계사, 텔레마케터들이 있고 저위험 직종은 의료계열, 그리고 예체능 계열 등이 있습니다. 업주 입장에서는 너무 좋고 일자리가 줄어드는 건 사회적 문제고 현명하게 대처해야 될 것 같은데 시청자들은 반응이 어떨까요? 이렇게 정말 좋은 현상이다. 어, 로봇으로 대체를 하면 효율성, 경제성 측면에서 훨씬 좋다. 이런 말들도 있고 뭐 정말 건강적으로도 해로운 물질들을 피할 수 있다는 게 좋다. 그렇지만 일자리가 필요한 서민들에겐 치명적일 수도 있겠다는 다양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오늘의 한마디, 로봇은 양날의 검이다.